일 위 대영제국입니다. 해가 지지 않은 나라죠. 영국도 섬나라인 만큼 발빠르게 대항해 시대 신대륙 무역에 나섰지만 초기에는 스페인, 네덜란드에게 주도권을 뺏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국이 칼레해전에서 스페인의 무적 함대를 격파하고 잠시 영국, 네덜란드가 같은 왕실이었을 때 네덜란드의 무역 기반이 전부 영국으로 넘어오면서 영국이 신대륙 무역의 제일 국가가 되었고 전세계 곳곳으로 영국의 영향력을 행사하며 식민지화하였죠. 대영제국의 식민지라 함은 중남미 카리브해의 섬나라들, 비록 나중에 독립하지만 미 대륙의 십삼 개주 식민지, 캐나다, 아시아 방면으로는 인도, 스리랑카, 벵골 지역을 넘은 미얀마, 오늘날 말레이시아와 싱가포르가 있는 말레이반도, 중국 남단의 홍콩, 호주와 뉴질랜드, 아프리카에서는 종단 정책이라 하여 아프리카 북부 이집트 카이로에서부터 아프리카 남부, 남아프리카 공화국 케이프타운까지, 그 사이에 수단, 우간다, 케냐, 탄자니아, 아프리카 서부에는 감비아, 가나, 나이지리아, 그리고 중동에는 요르단, 이라크, 팔레스타인, 예멘, 오만 등등이 있었습니다. 모든 대륙에 대영제국의 영향력을 뿌려놓았으며 전세계 면적의 사분의 일에 해당했습니다. 이 정도 규모인데 그 경제력이 얼마나 어마어마했겠습니까? 하지만 영국은 이토록 넓고 많은 곳에 영향력을 행사한 채 지들 입맛대로 전세계를 재단해놓고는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자 나몰라라 하고 철수했기 때문에 오늘날 국제분쟁의 원인을 제공해두어 국제사회의 모든 분쟁의 원인 절반은 영국 때문이다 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